조금 뒤로 오른쪽 애드 조심. 자,
예, 이걸 많이 맞췄지. 굉장히 많이요.
동굴까지 있습니다. 대상자 잡으세요. 양꾼분들 위치 제가 지정해드리겠습니다. 동력의 샛별님 현재 별 위치, 킬조이님 여기 이쪽으로 좀 와주시죠.
뭐 지금 버프 있나요?
이쪽으로. 킬조이님 이쪽 서시고 후프른 자리 잡으시고요. 수류탄 바로 풀링합니다. 대상 잡으세요. 카운트 5초 세고 들어갑니다. 카운트 5, 4, 3, 2, 1 갑니다. 저번 수류탄이 불량이었지?
이쪽에 계신 분들 좀 겹쳐주세요.
또 불량이네. 땡길게요.
다수백님 좀 앞으로.
고개 돌려주세요. 바로 바로 고개 돌려주세요. 자, 됐죠? 이거 독해제, 독해제, 독도, 독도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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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독도비 모으세요.
이제
독도비 모으세요. 독도비 모으세요. 아니, 석화, 아니, 석화, 아니, 석화, 아니, 석화라도 살아남으세요. 살아남으세요. 어떻게든.
3분 사망.
자, 됐어요, 됐어요. 안정화 됐어요. 저주해제
앞으로. 적 앞으로. 적 앞으로.
상황 안정화 됐어요. 힐 받으세요. 저주해제. 그리고 위험한 사람들 일단 자생하세요.
3분 죽었어요.
자생하세요. 위험한 사람들 자생하세요. 자,
아유.
죽음의 소원한테 111 공부터 받으세요. 죽음의 소원 111한테 공부터 받으세요. 자, 뒤쪽에 있는 거미들 땡겨가지고 잡을게요.
줄 알았다. 조졌다.
아, 이런. 아.
나도 죽을 뻔했죠.
양꾼 더 내려오라고 말했는데 왜
끌려갔어.
아니 나머지 두 명은.
자, 일단 보세요. 아, 안 돼. 아, 그녀의 뒷모습이 어디에 계시지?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네. 잠깐 숨 좀 돌려갑시다.
나 독해지 한 번만 살짝만 늦었으면 나 죽었다.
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.
나도 원래 죽은 거였어. 내가 내
아, 배 아프다.
스스로 독해지 안 했으면 죽었어. 석화 먹을까 하다가 씨.
아, 진짜 거미가 진짜.